마법의 주문을 듣고 키워드로 정리하는 마키수학. 마키쌤이 들려주는 이번 이야기. 자, 친구들, 상대도수라고 하는 거 이번 시간 만나볼 건데요. 도수 분포표의 따라쟁이. 자, 히스토그램의 따라쟁이. <laughs> 도수 분포 다각형의 따라쟁이. 바로 상대도수 분포표, 그리고 상대도수의 그래프. 자, 이거 만나보려고 합니다. 상대도수가 근데 뭘까요? 상대도수. 우리 이런 얘기하지 않아요? 내가 상대적으로 너보다 낫지 않니? <laughs> 내가 상대적으로 너보다 이쁘지 않니? <laughs> 이런 상대라고 하는 말들을 해요. 상대라는 말은요, 그 기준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너보다 뭐 이런 식으로 상대라는 말에서 기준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수학에서 상대라는 말이 들어가면 비율 생각하시면 돼요. 비율. 자, 상대도수는 도수의 비율이에요. 도수의 비율. 자, 그러면 그 뭐 기준이 있어야 된다며, 그치? 그 기준은 그럼 뭘까? 기준이 바로 도수의 총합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계급이 있어. 자, 그 계급의 도수가 전체, 도수의 총합 전체 중에 얼마나 차지하는지 나타내는 게 상대 도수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해. 어느 계급의 도수가 10명이고요. 도수의 총합이 100명이래요. 자, 그러면 10명은 100명 중에 얼마일까요? 이거요. 100분의 10이지 뭐. 100분의 10. 그치? 너무 간단하죠? 10분의 1이네요. 그러면 또 0.1로 나타낼 수도 있겠네요. 그쵸? 그래서 이겁니다. 상대 도수. 상대 도수는 어떤 그 계급의 도수가 전체 중에 얼마나 차지하는지 전체 도수에 대한 각 계급의 도수의 비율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상대 도수를 나타낼 때요. 분수 형태 아니면은 뭐 소수 형태. 사실 두 가지 방법 모두 가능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소수 형태로 나타내요. 소수. 만약에 두 계급이 상대 도수가 각각 3분의 1이고 2분의 1이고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분수로 나타낸다. 분수로 나타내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찌 되느냐? 지금 상대도수를 나타낼 때요, 분수의 형태로 나타내기도 하고 소수 형태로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소수의 형태로 나타냅니다. 왜냐하면 자, 결론은 비교하기 쉬우라고. 비교하기 쉬우라고. 분수 형태로 만약에 나타냈어. 그래서 상대도수를 뭐 10분의 3, 또 다른 계급은 4분의 1 이렇게 나타냈대요. 그러면 이 두 계급의 상대도수를 비교하려니 10분의 3, 4분의 1. 자, 얘네들 그럼 뭐 통분할 거야? 그쵸? 분수끼리면 통분을 해야 되죠. 근데 소수로 나타내어진다라고 하면 10분의 3은 0.3이잖아요. 그쵸? 4분의 1은 0.25잖아요. 그러면 소수로 나타냈을 때는 바로바로 비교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도수는 일반적으로 소수의 형태로 나타내고요. 그러면 상대도수를 구하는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그 방법을 찾아볼게요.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 나누기 도수의 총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교재나 교과서에서 볼 수 있는 형태는 각 계급의 상대도수는 도수의 총합분의 그 계급의 도수라고 쓰여져 있어요. 자, 그래서 그걸 이제 상대도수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 이걸 표로 만들잖아? 그러면 상대도수의 분포표예요. 상대도수를 각 계급별로 구한 다음에 그걸 우리가 표로 만들면 상대도수의 분포표가 됩니다. 도수 분포표가 아니고 상대도수의 분포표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보통 상대도수의 분포표는 도수 분포표에다가 그 도수 옆 칸, 거기다 하나씩 더 만들어요. 칸을 더 만들어서 해당 상대 도수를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 나타냅니다. 알겠죠? 그렇다면 상대 도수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 자, 중요합니다. 잘 기억하세요. 각 도수를 총합으로 나누다 보니까 전부 다 상대 도수들이 전부 다 1보다 작죠? 그치? 자, 그럼 도수의 총합을 도수의 총합으로 나누다면, 그러니까 합계 부분 있잖아요. 도수가 만약에 이제 50이야. 그치? 50. 그런데 그 기준도 도수의 총합인 50으로 나누면 뭐 50분의 50이니까 1이잖아. 그쵸? 그래서 결국 상대 도수의 분포표, 이걸 나타낼 때의 합계, 마지막 거기에 써야 되는 거, 상대 도수의 총합은 1입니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상대 도수의 총합은 1이다 라고 하는 거. 알겠죠? 자, 요거 잘 체크를 해두시고요. 두 번째, 각 계급의 상대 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어떤 계급의 도수가 2다? 근데 상대 도수는 0.1이래요. 자, 다른 계급은 도수가 4예요. 그러면 도수끼리 2배죠. 상대 도수끼리도 2배가 돼요. 0.1이라는 상대 도수의 2배인 0.2가 도수 4에 대한 4의 그 상대 도수가 되는 거죠. 알겠지? 우리가 여기에서요, 나눗셈식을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나눗셈식에서 상대 도수라는 것은 도수를 도수의 총합으로 나눈 겁니다. 그럼 나누어지는 수는 도수야, 그치? 나누는 수는 도수의 총합이야. 곱셈식으로 바꿔봅시다. 자, 나누어지는 수였던 도수를 구하려면 어때요? 자, 우리는 나누는 수랑 몫을 곱해주면 돼요. 그치? 그래서 도수를 구하려면 도수의 총합이랑 상대 도수랑 곱해주면 돼요. 알겠죠? 자, 요거 기억해두세요. 도수의 총합 곱하기 상대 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입니다. 아이고, 너무 어려워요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간단히 20명이 전체야. 자, 20명이 도수의 총합이야. 근데 어느 계급의 상대 도수가 0.1이래요. 아, 20명 중에 0.1만큼 차지하는구나. 비율이 0.1이구나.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계급의 도수는 20 곱하기 0.1, 2예요, 2. 2명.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다른 계급의 상대 도수가 만약에 0.2예요. 그러면 전체 도수 총합 20 곱하기 0.2 계산하면 4가 되죠. 이게 쌤이 아까 각 계급의 상대 도수는 그 계급의 도수에 정비례한다 라고 하면서 예를 들었던 그 경우인데 도수가 2일 때 상대 도수가 0.1이면 도수가 4일 때 상대 도수는 0.2다. 정비례한다. 이걸 계산을 통해서 지금 확인시켜 준 거야. 알겠지? 자, 20명인데 상대 도수가 0.1이면 2야. 20명인데 상대 도수가 0.2면 4야. 상대 도수 0.1이랑 0.2는 2배예요. 그죠? 2배, 2배가 됐어요. 그랬더니 도수도 2명에서 4명으로 2배가 됐죠. 자, 어때요? 도수끼리도 2배, 상대 도수도 그의 정비례하게 2배. 이 관계를 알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유, 이것도 진짜 중요합니다. <laughs> 자, 상대 도수를 이용하면요. 전체 도수가 다른 두 자료의 분포 상태를 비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두 집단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A반하고 B반이야. A반에 수학 100점 받은 애가 한 명이야. 한 명이야. <laughs> 아이, 마음 아파. 한 명. B반에도요. 수학 100점 받은 아이가 한 명이에요.
이제 뭐 A반이랑 B반 선생님이 모여가지고 그쪽이나 우리 반이나 뭐 똑같이 한 명씩 100점 있네요. 우리는 수준이 비슷한가 봐요. 막 이렇게 얘기했어요. <laughs> 근데 아니야. 알고 봤더니 A반은 전체 도수가 5명이에요. B반은 전체 도수가 100명이에요. <laughs> 자, 전체 도수가 이렇게 5명, 100명 되게 많이 차이 나잖아. 그쵸? 두 반 아이들이 이제 그 분포 상태를 비교해 보는 거예요. A반. 자, 100점 맞은 친구가 한 명이지만 전체 도수가 5명이니까 그 비율을 따져보면, 자, 즉 상대 도수를 따져보면 5분의 1, 0.2가 되는 거죠. 근데 B반은 100명이 전체예요. 100명 중에 한 명이니까 상대 도수로 따져보면 0.01이에요. 0.2하고 0.01 이게 분포 상태가 똑같다고? 이건 아니지. 그치? 자, 도수는 한 명으로 같았지만 도수의 총합이 다르니까 상대 도수도 다르게 되고 분포가 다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됩니다. 100점 맞은 친구의 분포 상태가 A반은 0.2, 그지? 그 다음에 B반은 0.01. 아, 이런 거구나. 자, 그래서 이렇게 상대도수라는 것이 이러한 편리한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특징이에요. 잘 기억해 두세요. 상대도수의 그래프, 상대도수의 분포표를 히스토그램이나 도수분포 다각형 모양으로 나타낸 겁니다. 어떤 자료를 히스토그램이랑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그려놨다 치자. 근데 이번에는요, 이 자료를요, 자, 이 내용을 갖다가 상대도수를 나타낸 그래프 두 가지로 나타낸 거예요. 상대도수를 나타낸 그래프 히스토그램의 모양으로 나타내거나 도수분포 다각형의 모양으로 나타내거나, 자, 두 가지로 나타냈을 때, 자, 그래도 그 모양 자체는요, 도수분포표 이걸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낸 거랑 똑같고요. 도수분포표 이걸 도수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낸 거랑 모양이 똑같아요. 왜 그럴까? 상대도수는 도수에 정비례하니까. 상대도수의 그래프 있잖아요. 자, 이거는요, 그래프의 가로축은 계급의 양끝값을 써요. 똑같네요? 세로축에만 도수 대신 상대 도수를 쓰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러니까 결국은 도수, 자, 상대 도수 얘네 정비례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그래프를 그렸다라고 하면 결국 그 모양은 서로 같아진다. 세로축에 있는 도수 대신 상대 도수로 바꾼 것뿐이니까.
자, 그러면 이제 가로축에 세로축에 작업을 치고 그 다음에 그래프를 그리면 돼요. 히스토그램을 그리는 방법대로 하면 돼요. 자, 그렇게 하되 상대도수까지 우리가 세로축에서 상대도수까지 직사각형의 세로를 잡아서 그리면 되는 거고요. 도수분포 다각형은 히스토그램의 직사각형 윗변의 중점을 잡아서 연결하는 방법으로 할 수 있죠. 네, 그렇게 해주시면 되는데 뭐 그거 말고도요. 자, 계급값하고요. 가로축에서 계급값하고요. 그 다음에 세로축에서 그 계급의 상대도수가 만나는 순서쌍. 자, 몇 컴마 몇. 요렇게 우리가 순서쌍으로 하는 점을 찍고 그 다음에 바로 연결하면 도수 분포 다각형을 바로 그릴 수도 있어요. 히스토그램 없이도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도수 분포. 자, 이걸 우리가 상대도수의 분포로 나타내보고 또 상대도수 분포표를 통해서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 요런 걸 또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상대도수의 그래프에서 자, 이 그래프의 가로축, 그래프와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계급의 크기랑 같다. 뭔 말이야? <laughs> 라고 할 수도 있죠. 우리 그 상대도수의 그래프에서요. 도수분포 다각형과 모양이 비슷하게 그렇게 도수분포 다각형처럼 그리는 그래프 있죠. 자, 그 넓이를 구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도수분포 다각형 넓이는 어떻게 구해요? 히스토그램에서 직사각형 넓이의 합으로 구한다라고 했죠. 마찬가지야. 상대도수의 그래프에서도 그 그래프하고요. 또 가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으로 생각해보면 돼요. 상대도수의 그래프를 히스토그램처럼 나타낸 거예요. 그렇다면 자, 우리 가로는 어차피 계급의 크기로 일정하니까 가로 계급의 크기 곱하기 세로 대신에 자, 도수의 총합으로 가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을 바로 구할 수 있다라고 했죠. 계급의 크기 곱하기 도수의 총합. 그럼 상대도수 그래프를 그리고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이나 도수분포 다각형처럼 나타낸 그래프의 넓이. 자, 이걸 한번 생각해 보려면 똑같아. 직사각형의 넓이 합이니까 계급의 크기 곱하기 상대도수의 총합이에요. 도수의 총합이 아니고 상대도수의 총합. 계급의 크기 곱하기 상대도수의 총합. 근데 상대도수의 총합은 1이죠. 그래서 계급의 크기 곱하기 1 따라서 넓이는 계급의 크기 맞네. 알겠죠? 계급의 크기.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잘 나오는 유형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자, 도수의 총합 나오고 어떤 계급의 도수 나오면 상대 도수 구하세요. 뭐 이런 거 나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변형을 시키는 거야. 총도수를 구하래. 에? 총도수? 총도수 어떻게 구하지? 자, 우리 나눗셈식, 곱셈식으로 바꾸고 막 이런 식으로 바꾸고 바꾸고 할 수 있잖아요. 식을 바꿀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상대 도수는 도수 나누기 도수의 총합이에요. 그쵸? 그러면 이 식을 바꿔서 도수의 총합을 구하고 싶다라고 하면 도수 나누기 상대 도수가 돼요. 어차피 이거 나눗셈식을 좀 자리 바꿔서 나타내는 거니까 친구들이 해보면 알 거예요. 도수 나누기 상대 도수. 이렇게 해서 도수의 총합을 구해내시면 됩니다. 알겠죠? 이런 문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 상대 도수가 뭐가 좋다 그랬어? 자, 그냥 두 자료를 만약에 도수 분포 다각형, 도수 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낸다 라고 했을 때 두 자료를 비교할 수 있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도수의 총합이 같을 때예요. 도수의 총합이 같을 때 두 자료를 뭐 도수 분포 다각형으로 나타내면은 그러면은 비교할 수 있죠. 그치? 근데 문제는 자, 도수의 총합이 다르면 어떡하지? A반하고 B반하고 도수의 총합이 다르면? 자, 그래서 그 총합을 같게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바로 상대도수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상대도수를 나타낸 그래프로 두 자료를 비교할 수 있는 거, 요런 게 나올 겁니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뭐 두 중학교를 비교했는데 두 중학교 중에서 수학 점수가 상대적으로 더 높은 데는 어디니? 어느 학교니? 이런 거 물어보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도수라고 하는 거, 상대도수를 나타낸 부분은 두 자료를 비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에서 비교하는 내용이 나올 겁니다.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키워드를 정리해 봅니다. 키워드는 상대도수, 상대도수의 합, 그래프의 넓이의 합, 이거예요. 상대도수는 도수 나누기 총합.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도수를 구하는 방법, 그 다음에 도수의 총합을 구하는 방법, 요거 식 변형시키면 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상대도수의 합 키워드라 그랬죠? 뭐야? 1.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또 키워드가 뭐 있어요? 그래프 넓이의 합. 아, 상대도수의 그래프 넓이 합. 이거는 계급의 크기와 같다. 요걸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요. 근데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아쉽게 자, 이번 시간은 1학기 마지막 시간이라고 했죠. 너무 아쉽지만 친구들과 나누는 이야기가 정말 즐거웠고요. 우리 마키 친구들은 또 다시 만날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꼭 또 만나요. 그리고 마지막 시간이니만큼 절대 잊지 말고 순간 복습은 꼭 합니다. 아마 선생님이랑 이렇게 만나는 시간 동안에 순간 복습이라고 하는 거를 매 시간 강조했을 거예요. 요거는 어느 정도 좀 습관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즐거웠고요. 우리 꼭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